옷을 갈아입고 나와서 Like It부터 쭉 들려드렸는데 조금 신나는,
네.
갈아입기 전에, 갈아입기 전에.
아, 그래. <laughs>
Like It 데리러 가 하고 옷 갈아입었죠.
아, 음악으로 정신이 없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Like It이랑 데리러 가를 먼저 들려드렸어요.
갈아입기 전에. 네.
그런 노래들은 어떠세요? 좀 상큼하게 같이 놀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죠? 다행이다.
그렇게 하고 우리 댄서들이 아주 그냥 완빡으로 그냥 댄스 브레이크를 그냥 한 명씩 우리 애들 못 쉬어요. 그래가지고
네.
줄리엣과 Breaking News였죠?
와, Breaking News. 그렇게 하고 바로 합류해서 우리 Don't Call Me로 우리도 그냥 빡 하고 그 다음에 Body Rhythm.
리듬이 먼저.
그 다음에 Juice까지 불러보았습니다. 아, 옷 갈아입고는 세 곡밖에 안 한 거네?
그러네요. 근데 이 세 곡이 좀
이 상태가 맞는 거예요, 세 곡이?
아, 지금
말도 안 되게 움직입니다, 저희가.
네.
어깨에 땀이 이렇게 날 수 있는 거예요?
네. 이게 뭐
와, 이게 힘이 있다. 몸이 좋아.
터져, 터져, 터져. 터져요, 터져요.
이게 안 담기네 이게. 근데 너무 밝아가지고 저게 여기 지금 이렇게
오늘 등 운동했는데
아, 여기네 여기네.
오늘 샤이니스백이라 백 했거든요, 백.
아, 오늘 등하고 왔어요?
네, 등을.
어우, 축구공이 하나 떨어졌네.
오늘 SHINee's Back, SHINee Day잖아요.
네.
그러네요.
등 운동하고 왔습니다.
네네네.
네.
근데 사실 제가 작년 저희가 6월 말이었나요? 네, 6월 말에 하고 거의 지금 투어를 돌고 일본 투어도 돌고 아시아 투어도 돌고 지금 앵콜이잖아요. 거의 1년 가까이 이 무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걸 벌써 한 4번 바꿨어요, 이 옷을.
아, 너무 늘어나가지고.
이게 줄어들어가지고 빨려서.
아, 줄어들어서.
네. 그러니까 이게 어제 처음 입은 거예요, 여러분.
근데 준 것도 준 건데
네.
너무 준 것도 준 건데 사실 준 거는 뭐 어떻게 하면 주는 거는 입을 수는 있는데 너무 해져가지고 이게 막판엔 거리에 약간 메리아스처럼 그렇게 돼가지고.
근데 어제 이거 입었는데 이게 지금 입은 것 중에 가장 부드러워요.
아, 착용감이 좋다.
네, 소재가. 네.
왜 캐시미어 아니야?
너무 좋아, 이게 부드러워.
약간 그런 거 같지 않냐?
몸에 만지는 맛이 좀 있겠다.
잠깐 그런 느낌이 있는데?
아무튼 거의 1년 가까이 운동 열심히 하면서 이 섹션을
그래, 약간 색도 짱 색깔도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나오네 진짜.
멋진 바디 리듬을 완성했습니다.
<laughs> 아, 바디리즘을 위해서였군요. 자, 그리고 이번에